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 저는 뉴욕에서 지금 방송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지금 뉴욕 시간은 오, 팔월, 어, 네, 지금 뉴욕 시간은 팔월 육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막 내리고 있어요. 뉴욕에서는. 지금 팀카이님이 너무 덥다고 살려주세요 이러는데요. 어, 한국은 매우 매우 덥다고 <laughs> 어, 그러시네요. 여기 뉴욕도 마찬가지로 더운데 뉴욕은 비가 와요. 이게 제가 온 다음에 뉴욕에서 비가 계속 오는 것 같아요. 낮에는 매우 덥다가 밤이 되면 비가 오는. 그리고 지금, 어, 미국에서 폭풍이 하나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내일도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같이 방송해주고 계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핵, 핵 엔돌핀님, 수구린 나딸님, 김재현님, 최우선님, 팀카이님, 쿠쿠님, 햄초크님, 엘리우님, 유스님 모두 너무너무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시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닝커피를 마시고 있는 고양이하고 같이 이제 오늘 방송 주제를 말씀드릴 텐데요. 뉴욕 주식, 뉴욕 주식시장 반등했고요. 비트코인도 장중에 오십칠 케이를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블랙 먼데이를 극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 위기가 지나갔느냐, 위기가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뒤돌아보니까 비트코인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폭락을 할 때 따라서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데 왜 따라 떨어지는 거냐, 어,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가 맞는 거냐. 그러니까 주식의 움직임하고 별개로 움직여야지 이게 의미가 있는 건데, 주식이 떨어진다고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면 어떡하냐, 이제 이런 그 반성 분석이 나와요. 그래서, 어, 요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근데 사실은, 어, 진짜 골드, 어? 손에 만질 수 있는 골드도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금은 그럼 왜 떨어진 거야? 어? 디지털 골드는 그렇다 치고, 어, 비트코인은 그렇다 치고, 이제 그 얘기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블랙 먼데이를 촉발시킨 미국 경제, 미국 경제가 정말 괜찮은 거냐? 어, 너무 오버액션한 거 아니냐? 뭐 금요일날 나왔던, 지난주 금요일날 나왔던 고용지표가 나쁘게 나온 거는 이해를 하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막 전 세계가 난리를 칠 정도냐? 아, 그 얘기를 좀 드릴 건데, 어, 너무 오버액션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안심할 수는 없다, 이런 거고요.
어, 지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미국의 그 경제와 관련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가계부채가 너무 높잖아요. 그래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가계부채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다시 들썩들썩해서 못 내리고 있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의 가계부채가 좀 있어요. 그게 연체율도 좀 있고 신용카드 연체율 이런 게 올라가요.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비트코인이 가는 거냐. 저는 아직도, 어, 올해 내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늦여름 랠리가 된다. 어, 연준이 구월 달에 금리를 내릴 텐데 그 언저리에, 어, 다시 랠리 시동이 걸려, 걸릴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거든요. 저는 그 얘기를 마-, 아, 쭉 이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블룸버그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가 맞냐? 이런 얘기거든요. 왜 비트코인은 떨어지는 거야? 어, 블랙 먼데이 때 주식이 떨어지는 건 이해가 가지만 오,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 까만색 선이 금, 어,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빨간색 선이 금 가격입니다. 그래서 올해 초에 스타트할 때 두 자산을 같이 놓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이십 퍼센트 이상 연간 상승률이요. 그렇게 올라가 있고요. 금 가격은, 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돼요. 상승률 자체가. 근데 금하고 비트코인하고는 가격 움직임이 비교가 안 되죠. 이렇게 폭등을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일월 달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고 하는 큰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쭉 끌고 올라가서 그때 이제 칠만 삼천 달러, 아, 그 직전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칠만 삼천 달러까지 간 다음에 조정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조정을 고점 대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연간 상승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금 가격도 오르긴 올랐어요. 연초 대비 오르긴 올랐으나 최고로 올라갔을 때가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금하고 비트코인이 일단 전체적인 방향성은 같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번에 블랙 먼데이 때, 어, 비트코인 너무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거냐를 놓고, 어, 이 기사가 나온 건데요. 어, 칠월부터 금하고 비트코인은 다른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correlation이거든요. 상관관계를 그려놓은 건데, 그러니까, 어, 상반기 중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금하고 비트코인이 같은 방향으로 갔어요.
그런데 칠월부터 다른 방향으로 갑니다. 칠월부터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는 데 비해서 금 가격은 상대적으로 선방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비트코인이 왜 조정을 받았는지 보면 overhang 이슈가 있었죠. 독일 정부가 비트코인을 팔기도 하고, 또 마운트 곡스 문제가 있어서 그 overhang, 그 매물이 나올 거라는 걱정이 있었고, 그게 어느 정도 끝나고 나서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블랙 먼데이 때는 결국 그걸 극복을 하지 못하고 떨어졌죠. 그러니까 어, 아직도 비트코인을 월가에서는 완전히 금처럼 취급하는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어, 약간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투자자들도 그런 그 overhang 이슈에 대해서 너무 과민하게 반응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큰 돈을 넣고 있지는 않다. 진짜 돈을 넣으려면은 어, 더 커져야 되는데 아직 그런 건 아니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블랙 먼데이 때는 금 가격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에, 팔월 이일 여기고요. 팔월 오일 금요, 어, 블랙 먼데이 때고, 이게 이제 오늘 가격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금 가격도 떨어졌어요. 블랙 먼데이 때. 그럼 왜 떨어졌느냐? 이제 이게, 어, 원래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뭔가 불안해지고 지정학적 위기가 올라가고 중동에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러면은 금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금은 떨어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금이 떨어졌냐면 다른 주식이나 이런 것들이 막 난리를 치면서 마진콜 같은 게 오니까 금 보유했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이걸 이익 실현하고 그 돈으로 마진콜을 집어넣었다, 이런 분석도 나와요. 그리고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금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금을 오히려 좀 산 걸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금 이티에프는 돈이 들어왔죠. 그러나 금 가격 자체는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라고 하는 것이 월가에서는 여전히 전통적인 안전자산이 맞아요. 그래서 뭔가 급한 돈이 필요할 때는 금 보유를 좀 줄여가지고 그 돈으로 마진콜을 집어넣기도 하고 이런 용도로 썼다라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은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트럼프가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자산, 응? 국가자산 이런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되는 건 아니니까 아직 그런 정도 레벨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디지털 골드라고 하는 이 스토리텔링이 미래의 어떤 가능성을 보여주고는 있으나 실제로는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냉정하게 봤을 때 비트코인을 아직은 완벽하게 디지털 골드라고 부르기에는 참여자들도 더 늘어나야 되고, 어, 생각도, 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보는 생각이 달라져야 된다. 이런 거를, 어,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디지털 골드로 가는 과정에 있는 거지 금하고 일 대일로 똑같아지진 않았다는 거죠. 아직 시총도 상대가 안 되잖아요. 금의 시총이 비트코인보다 다섯 배 이상 더 높거든요. 열 배 이상 높거든요. 아직 멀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미국 경제 얘기를 할 텐데요. 제가 이제 이 미국 경제 얘기를 하면서 늦여름 랠리가 아직도 가능하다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냐면 금요일날 나왔던 고용지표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블랙 먼데이가 됐어요. 됐는데 이게 너무 오버한 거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치 가지고 왜 저렇게 호들갑이냐, 그리고 연준이 뭐 임시회의를 열어갖고 금리를 내려야 될 정도냐, 그건 아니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어제 블랙 먼데이 때는 연준이 뭔가 개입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시장 분위기는 완전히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호들갑 떨 일은 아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 기사는 뉴욕타임즈의 기사입니다. 뉴욕타임즈의 기사인데, 어, 뉴욕타임즈 기사도 기본적으로는 너무 호들갑을 떨 일은 아니다. 미국 경제가 그렇게 엉망진창이 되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단서를 달아요. 뭐냐면 고용지표와 관련된 단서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게 샴 룰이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 에이 에이치 엠, 사람 이름이에요. 연준에 근무하던 경제학자가 이 규칙을 찾아냈는데요. 어, 이 규칙이 어떤 건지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이 샴 룰에 의하면 이게 이런 식의 피크를 치잖아요. 일정 수준 이상 피크를 쳤어요. 여기도 피크를 쳤어요. 이건 코로나 팬데믹이거든요. 이때 이렇게 피크를 쳤어요. 그러면 반드시 경기 침체가 왔습니다. 이게 이천 년도의 경기 침체고요. 이게 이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경기 침체고요. 이게 닷컴 버블 직후의 경기 침체죠. 그 다음에 코로나 팬데믹 때도 왔거든요. 지금도 그 경계선을 살짝 넘었어요. 요 샴 룰이라고 하는 요 인덱스를 따지면, 그래서, 어, 한 달치 칠월달 고용지표만 가지고는 뭐 recession이 되고 연준이 막 그 임시회의를 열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샴 룰이라고 하는 거를 보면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 약간 위험하다 시그널이 왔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측정을 하는 거냐?
조금 복잡한데요. 삼 개월, 그러니까 미국의 고용지표 실업률입니다. 실업률을 삼 개월 moving average를 해요. 삼 개월짜리, 삼 개월씩 묶어갖고 평균을 내는 이동평균선을 구해요. 그 다음에 십이 개월, 삼 개월 실업률을 십이 개월을 쭉 그려봐요. 그 중에서 가장 수익, 그 낮은 숫자하고 최근 삼 개월 이동평균하고 비교를 해서 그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높으면 위험하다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면 최근 삼 개월짜리 실업률이 일 년짜리 실업률보다, 일 년짜리 평균 실업률보다 높은 상태가 되면 위험하다고 보는 건데 지금 그 위험 수준에 딱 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미국의 고용지표가 약해지고 있는데 그 약해지는 정도가 정확하게 위험 수준에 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삼 개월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왜 이 실업률이 중요하냐? 걔 때문에 이렇습니다. 미국도 가계부채가 되게 커요. 심지어 미국은 카드론, 카드빚이 천오백조 원 정도 돼요. 그리고 카드론의 연체율이 높아요. 여러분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의 카드를 갖고 있는 젊은 청년층들의 연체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우리나라는 이러지 않거든요. 우리나라는 카드 연체율이 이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카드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젊은 애들이. 미국의 청, 청년들이. 그 다음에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도 그 이제 막 경제 활동을 하는 나이잖아요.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이 나이대에도 연체율이 구 점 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어, 카드론을 제대로, 카드빚을 제대로 갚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 이렇게 높아요. 그리고 그 규모도 너무 커요. 이게 이제 오늘 나온 거거든요. 이게 전체 지금 미국 가계의 가계부채인데, 요 녹색, 요 약간 그레이 색깔 띠는 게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을 말해요. 주택담보대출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이 여기거든요. 여기가 이제 카드론, 뭐 오토 론 뭐 이런 거예요. 자동차, 카드. 보면은 이게 커집니다. 주택담보대출은 그렇다 쳐요. 주택이라고 하는 게 담보로 있는 거니까. 근데 그렇지, 그거를 제외한 가계부채가 이렇게 커져 있고, 이게 지금, 어, eighteen trillion이거든요. 십팔 조 달러 정도 돼요. 어마무시하게 이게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우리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돌아볼게요. 코로나 팬데믹 때는 사람들이 돈이 있어도 돈을 못 썼어요. 바깥에 나가질 못하니까. 그래서 미국 가계가 저축률이 올라갔습니다. 돈을 벌지만 쓰지 못했기 때문에 여윳돈이 있었어요. 그리고 보조금도 줬어요. 우리나라도 보조금을 줬잖아요. 코로나 팬데믹 때. 그래서 그때는 여유가 있었고 그 돈을 야금야금 썼어요. 팬데믹 끝나고 나서도. 그런데 그 돈이 이제 다 떨어진 거예요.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는 슬슬 일하러 나와야 돼요. 코로나 팬데믹 때는 일을 하지 않아도 보조금도 있었고 저축해 놓은 돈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는데 지금 물가가 올라가고 저축해 놓은 돈 떨어지니까 일자리를 구하러 나온 거예요. 그게 실업률의 상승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칠월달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로 올라갔거든요. 물론 사 퍼센트대 실업률은 굉장히 낮은 거이긴 한데 실업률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일반 가계가, 그리고 또 저소득층이, 그 다음에 소득이 일정치 않은 젊은 세대들이 카드론을 못 갚을 정도로 재정 압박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일자리가 없어지면 이 사람들은 재정적으로 완전히 아주 안 좋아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그널들을 연준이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연준이 구월 달에 금리를 오십 비피를 내리든 칠십오 비피를 내리든 구월에 금리를 내릴 거고, 이제는 이십오 비피 내린다는 얘기는 안 나와요. 적어도 오십 비피 내린다 이러거든요. 그 다음에 팔월 달 고용지표를 보고 구월 달 고용지표를 보고 난 다음에 시월에는 연준의 회의가 또 없어요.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금리를 한 번 더 내리고 십이월에 또 내리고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연준이 금리를 내리지 않더라도 그 사이에 나오는 경제지표들이 강력하게 연준이 금리를 더 내릴 거라고 하는 신호가 나오면 그때는 사실은 랠리가 올 수 있어요. 연준이 먼, 연준이 내리는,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행동은 한참 뒤에 일어나지만 한두 달 앞서서 시장은 먼저 반응을 하니까. 그래서 저는 아직도 늦여름 랠리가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지금 이제 오십칠, 비트코인이 오십칠 케이에서 아장아장 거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육자를 다시 보게 되고 다시 사상 최고치가 칠십삼 케이잖아요. 적어도 다음 그 랠리에서는 이전 직전 최고치를 보게 되지 않겠는가. 연준이 이제 금리를 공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한다고 하면 임시회의 같은 걸 어, 열어가지고 금리를 내리진 않겠지만 지금 고용지표가 어쨌든 안 좋아지는 신호가 분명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 음, 어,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늦여름 랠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어, 제가 내일은, 어, 내일하고 내일 모레 방송을 제가 쉽니다. 왜냐하면 지금 뉴욕에서 이런 행사가 있거든요. The Science of Blockchain Conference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내시빌에서, 어, 비트, 저 트럼프 행사를 보고 왔지 않습니까? 근데 뉴욕에서도 이런 행사가 열려요. 이게 매년 열리는 행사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스탠포드 대학하고 연구단체에서 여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뉴욕에 온 김에 이 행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내일, 내일 모레 계속 이 행사를 제가 좀 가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 행사가 늦게까지 진행이 돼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라이브로 뭔가 할 수 있으면 방송을 할 텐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제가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방송을 좀 쉬려고 합니다. 요 행사 다녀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젊은, 미국의 젊은 대학생들, 뉴욕에서 블록체인 기술 개발하는 그런 선수들 좀 제가 만날 수 있으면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이 친구들은 요즘 뭐가 관심사인가 요런 거를 제가 취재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방송을 제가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크립토 코리아, 제가 뉴욕에 와 있습니다만 크게 외쳐 주십시오. 어, 우리나라에서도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시장 진흥법을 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시작을 한 거니까요. 오른쪽에 있는 큐알코드, 어, 체크해 주시면 참여 방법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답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미래를 위한 혁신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뉴욕에 있는 동안 하여튼 뉴욕의 젊은 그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최대한 좀 듣고, 어, 서울에 가서 혹은 이렇게 방송으로, 어, 공유를 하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늦여름 랠리가 가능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남은, 어, 뭐 입추라고 하는데 이 더위가 막바지입니다. 이거 견뎌내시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